안녕하세요. 다복방송 오늘 천수경 준재진언 들어가겠습니다. 불교학계에서는 이 준재진언을 가장 강력한 기운을 가진 염불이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준재진언은 그 효염이 강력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정말 좋은 내용입니다. 천수경, 준재진언, 나무 사다남, 삼약 삼못다, 구치남 다냐타. 자, 나무 삽다남, 삼약 삼붓다, 고치남 다디았다 이렇게 이걸 불교계 해석은 어떻게 했냐면은 정등정각을 이루신 7천만 부처님께 머리 조아리 옴나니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여러분, 이거 인정하시겠습니까? 그럼 내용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나모 해놨습니다. 나라는 행상, 나라는 행상. 이거는 하느님께서 자기 자신을 칭할 때 나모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모, 나무아미타불 이렇게 하죠. 나를 믿어라. 그러면 풍요로워지느니라. 이게 나무아미타불이죠. 그 나모, 나라는 행상. 그 다음에 사타남 해놨습니다. 사타남. 이 사다남은 살아가는 남. 이 남이라는 거는 지난 영상에서 제가 밝혔습니다. 하늘 사람. 두 번째는 존재. 그리고 세 번째는 음의 학대로 남자 할 때 남, 사내 남을 씁니다. 근데 오늘날 쓰는 사내 남, 남자 할 때 남은 수천 년간 내려오면서 음의 학대로 남자를, 이 남자를 씁니다. 그러면 지금 이 산스크리트가 써질 때는 지금으로부터 수천 년 전입니다. 바로 하느님께서 말씀하시고 하느님께서 일을 행하실 때 기록된 기록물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남은 우리가 번역할 때 그때 당시의 뜻으로 번역해야 됩니다. 오늘날의 남자로 번역하면 안 되고 하늘 존재, 하늘 사람으로 번역해야 됩니다. 이게 살아가는, <clears throat> 살고 있는 하늘 사람. 그 다음에 삼약 해놨습니다. 삼약. 이 삼약은 여기에 있는 삼부다하고 비슷한 내용입니다. 같은 단어가 겹치죠. 삼. 여기도 삼. 똑같죠. 약하고 여기는 부다 해놨습니다. 그러면 약하고 부다만 알면 되죠. 자, 약 해놓은 거 이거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빨간 줄친 게 약입니다. 약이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요. 여기하고 이쪽하고 양쪽에 있죠. 이렇게. 자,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약 하면은 뛰어가다 이런 뜻이 있고요. 그 다음에 약 하면은 치유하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우리가 약은 우리 약사 뭐 이런 말도 쓰죠. 약사. 그게 이제 치료하다, 치유하다라는 뜻입니다. 약. 즐기다, 즐거워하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 약이라는 거는 뛰다, 좋아서 날뛰다 하는 게 뛰다, 즐거워하다, 치료하다 라는 뜻이 이 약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부다 해놨습니다. 이거는 지지난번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렸죠. 풍요롭게 하다라는 뜻이죠. 그러면 여기 삼은 지난 영상에서 제가 해석을 내렸죠. 삼다. 이 삼은 삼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우리나라 알기 쉬운 우리 글로 얘기, 책임을 지다, 책무를 지다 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자, 나무, 하느님께서 하늘 사람에게 즐겁게 하고 치유하는 책무를 맡기다, 풍요롭게 하는 책무를 맡기다 라는 뜻입니다. 근데 이걸 오늘날 불교계 해석은 어떻게 했냐면은 여기에 있는 사다남을 7천만이랍니다. 7천만.
그 다음에 삼약 해놓은 이 삼약을 정등정각이랍니다. 여러분들 인정할 수 있겠습니까? 그 다음에 삼약이나 삼부다는 비슷한 말이면은 뜻도 비슷해야 되는데 삼부다는 해석이 안 되니까 부처님이래요. 여러분들 지금 이게 오늘날 불교 학계의 현실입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예, 고티남 해놨습니다. 고티남. 이 고티남은 자, 이 고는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빨간 줄을 쳐놨죠. 별표까지 해놨습니다. 읽어드릴게요. 자, 이 고티남의 고는 저성, 천국, 하늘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러죠. 사람이 돌아가시면 아이고 아이고 합니다. 그러면은 저승에 간다, 또 천국에 간다, 또 하늘에 간다, 이렇게 고를 씁니다. 그래, 그게 왜 고를 쓰냐 했더니 바로 이 산스크리트에 이 고가 있었던 거예요. 하느님 말씀에 고가 있었던 거예요. 고. 이게 바로 하늘입니다. 하늘. 또 천국 이런 뜻이 있죠. 그 다음에 이 T 해놨습니다. T. 이 T는 이 T자에 밑에 점이 하나 붙었죠. 이는 치라는 뜻입니다. 치. 치는 뭐 이거 제가 산스크리트 안 보여드리겠습니다. 똑같아요. 내용이. 예, 있습니다만은 치는 다스리다, 교육하다, 뭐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요즘 정치 이런 말 쓰죠. 그 할 때 치가 다스리다는 뜻입니다. 양치기 하죠. 양치기 할 때 치자가 이 치자입니다. 그러면 고치 하면은 하늘의 이치로서 다스리는, 또 하느님의 명으로 다스리는 이런 뜻입니다. 이 고티남하고 사단남하고는 같은 말입니다. 이 사단남은 아직 하느님께서 책무를 주기 전에 하늘 종족 사람들을 사단남이라 하고, 그 다음에 이 고티남은 이제 하느님께서 책무를 준 거예요.
어떤 책임을 맡겼을 때 하늘 종족 사람을 고티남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다디았다. 이 다디았다는 이걸 산스크리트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또 알파벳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소리 나는 대로 한글로 생각해 보세요. 다디았다. 이거는 모두 그렇게 하였다. 그런 뜻이죠. 그래서 모두 그렇게 하느님의 맹대로 그렇게 따랐다. 이런 뜻입니다. 근데 오늘날 불교 해석을 보시면은 이 고디남을 머리 조아리 옴나니 이렇게 해석을 해놨어요. 고디남을. 정말 뿌리도 없고 근거도 없고 자기 맛대로 번역을 한 것이 오늘날 불교 학계의 현실입니다. 그래서 제가 도대체 산스크리트의 고디남은 하늘법으로 다스리는 존재를 고디남이라 하는데 어떻게 해서 고디남을 머리 조아리 옴나니 이렇게 번역을 할까 하고 제가 찾아봤더니 세상에 고디남이 발음이 고디 하니까 이게 꼽추하고 비슷하답니다. 꼽추. 우리 꼽추 하죠. 꼽추. 꼽추하고 발음이 비슷하니까 꼽추가 뭡니까? 등이 굽은 사람을 꼽추라 그러죠. 그래서 꼽티 하면은 구부러진 하고 발음이 비슷하니까 구부러졌으니까 머리를 조아리는 게 허리를 굽어서 절하는 게 꼽티랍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머리 조아리 옴난이라는 해석이 나온 거예요. 오늘날 불교 학계에서 정말 천벌받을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불교 학계의 현실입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정확하게 산스크리트 실담어 사전을 보고 정확하게 여러분에게 확인을 시켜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이 다디았다도 다디았다 모두 그렇게 따랐다 이런 뜻입니다. 하느님의 말씀 맹에 따랐다 이런 뜻인데 이걸 해석이 안 되니까 이 앞에 있는 걸 진언이라고 하면은 이상이 진언입니다. 이렇게 해석을 해놨어요. 그냥 이상 진언입니다. 여기 진언 해놨죠. 진언.
삼붓다 하니까 이거 해석이 안 되니까 부처님. 이게 불교학계의 현실이죠. 사타남 해놓은 게 이걸 갖다가 7천만이랍니다. 그래, 왜 7천만이라는 말이 나왔느냐? 이 7천만이라는 부처님 왜 나왔나 하고 따져봤더니 여기 이 라틴어, 산스크리트가 아니라 라틴어의 7, 7이라는 sept하고 발음이 좀 비슷하니까 이게 7자로 넣어가지고 7천만. 남은 또 이것도 남이 만하고 비슷하다 해가지고 남이 만하고 비슷하니까 7천만이랍니다. 이게 7천만. 그러면 이 남이라는 게 여기도 남 나오는데, 그러면 이거는 왜 남은 만이라고 해석 안 하고 이거는 꾸부리다를 <laughs> 해석을 안 합니까? 이 남을 만이라 했으면 이 남도 만이어야 되잖아요. 일맥상통하면 똑같아야 되는데 여기 이럴 때는 이렇게 번역하고 저럴 때는 저렇게 번역하는 게 지금 오늘날의 현실입니다. 그러니 제가요 정말 힘들어요. 지금 기존 성경도 완전히 하늘을 땅이라 하고 땅을 하늘이라 하는 그런 조작된 해석을 뒤집는 해석을 다 해놨더라고요. 기존 성경 들어가 보면은 다 거꾸로 해석을 해놨어요. 거꾸로. 불경도 그렇잖아요. 완전히 거꾸로 해석을 해놨어요. 자기 맛대로, 지들 맛대로 해석해가지고 그 수많은 보살님들을, 중생들을 한테 잘못 가르치고 있습니다. 조작된 걸 가르치는 거죠. 이게 죄 짓는 거 아니고 뭡니까? 천벌을 받죠. 삼약은 또 뭐 어떻습니까? 삼약. 삼약 하면은 삼은 삼다, 책임지다, 책무를 주다. 약은 즐겁게 하다, 치료를 하다, 치유하다. 그러면 결국 이 내용이 뭐냐면은 하느님께서 자신을 따라온 종족이 있어요. 하느님이 있으면 하느님을 따라온 하늘 사람들이 있어요. 그 하늘 사람들한테 이 지구에서 많은 일들을 시켰는데 즐겁게 하고 치유하는, 잘못된 것들을 치유하는 책임을 맡긴 거예요. 그리고 <clears throat> 또 적막하고 황량한 지구에는 쓸쓸하고 황량하고 이런 곳을 풍요롭게 만드는 책임도 지운 거예요.
그게 이겁니다. 삼약 삼부다. 근데 해석이 안 되니까 이걸 그냥 부처님이라 그러고, 이거는 정등정각이라고 합니다. 이걸 여러분들 인정을 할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지금 기존 종교계하고 저는 정면 돌파를 하고 있습니다. 외롭고 힘든 싸움입니다. 그렇지만 정말 진실을 밝혀야 하고 우리는 하느님을 되찾아야 합니다. 우리의 뿌리는 하느님이에요. 중간중간에 그럼 부처님은 어떤 존재냐? 부처님께서는 하느님 말씀을 중생들한테 설파를 하신 거죠. 부처님은 하느님의 말씀을 해석을 해서 전달해 준 건데 그걸 부처님의 말로 알아들었고 그래서 부처님을 하느님으로 보는 거예요. 이거 죄 짓는 거예요. 우리는 정말 참 하느님을 영접해야 하고 우리는 하느님을 찾아야 합니다. 그럴 때 이 세상이 하느님의 나라, 진실된 나라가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지금 너무너무 심각해요. 거짓이 판치고 조작이 난무한 이 세상, 우리는 하느님의 진실로서 바로잡아야 하겠습니다. 그 일을 이 다복방송이 해나가니까요. 여러분들도 같이 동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조만간에 이런 하느님 바로찾기 모임도 한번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우선 제가 힘이 있어야 하는데 <laughs> 아직 힘이 없어가지고 해내지 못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저에게 힘을 실어 주신다면은 다른 거 없어요. 공유, 구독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공유도 눌러주시고요. 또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후원도 좀 해주시고요. 그래서 제가 힘이 있을 때 여러분들을 제가 끌어안고 또 어떤 기반을 만들 수가 있어요. 저 반드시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느님을 찾는 그런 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